오늘 하루도 빵담빵담. 더비야, 오늘도 많이 사랑해. 더비야, 많이 사랑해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. 잘 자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오늘 하루 조금만 더 화이팅. 알겠지? 행. 오늘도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수고 많았어. 빠이빠이. 꼭 잘 챙겨 먹어야 된다. 알았지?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잘 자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일찍 푹 자, 알겠지? 그리고 나 안 삐졌다. 빠이빠이. 컴백 얼마 안 남았어. 기대해줘. 알았지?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알겠지? 잘 자. 오늘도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오늘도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푹 자고 좋은 꿈 꿔. 알겠지? 빠이빠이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오늘 진짜 진짜 고마워. 너무너무 행복했어. 더비야, 오늘도 많이 사랑해. 더비, 오늘 하루도 많이 사랑해. 그리고 수능 화이팅! 아자아자! 일찍 자, 알겠지? 더비, 많이 사랑해. 내일 수능 화이팅하고 내가 응원할게. 알겠지? 푹 자고 좋은 꿈 꿔. 빠이빠이. 더비야, 오늘도 수고 많았어. 사랑해. 잘 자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잘 자. 빠이빠이. 오늘도 많이 사랑해. 일찍 푹 자, 알겠지? 빠이빠이. 더비야, 많이 사랑해. 잘 자. 앞으로도 지금껏 그랬듯 사랑 계속 많이 줄게. 더비야, 많이 사랑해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잘 자. 오늘 첫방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더비야, 많이 사랑해. 일찍 푹 자. 빠이빠이. 더비야, 많이 사랑해. 잘 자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일찍 자고 좋은 꿈 꿔. 알겠지? 빠이빠이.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줘서 고마워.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, 더비야.
얼른 푹 자고 좋은 꿈 꿔. 많이 사랑해. 바이바이. 더비야, 오늘도 많이 사랑해. 잘 자. 빠이빠이. 많이 사랑해, 더비야. 잘 자.